네, 안녕하세요. 천사 회차 이 편 시간이죠. 탑드림 로또 티비에서 제공하는 이번 주 공략 구간과 예상 낙첨 구간 시간입니다. 어, 여러 가지 필출 구간도 좀 있고요. 더불어서, 어, 이번 종합 추천수를, 어, 무료로 제공하는 그 접수 안내, 끝자락에 안내가 좀 있으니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어, 부탁드리면서 지난주에 복귀 잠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회기 안내를 드렸던 그런 부분인데 전체적인 회차에서 고루고루 분포가 돼서 이렇게 번호가 출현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백구십 회기만 이제 빠졌어요. 전체적인 회기에서 어, 전부 다 출연을 해 줬습니다. 이런 회차가 많이 나오면 정말 좋은데요. 그쵸? 여러분과 함께 바라는 그런 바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번 주 총 사 회기 들어와 있고요. 이 회기 번호, 그리고 백구십 회기, 삼백이 회기, 삼백육십사 회기 총 네 개 회기가 잡혔고요. 특히 팔 주 연속 멸상태에 있는 백구십 회기의 번호, 어, 우선순위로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다. max입니다. 이미 max를 넘어서 멸상태를 넘어갔기 때문에, 어, 특히 백구십 회기 번호 요 총 일곱 개 번호죠. 요 번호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더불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안내를 드리면 이 회기, 이 회기가, 어, 일반적으로 봤을 땐 삼 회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백구십은 백구십일 회기가 됩니다. 요 부분을, 어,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잠시 그 화면 전회차 출연 현황에 대해서 잠깐 이제 안내를 좀 드려보면은, 칠 주로 보실 때 여기 즉 천삼 회차를 일 회기로 보시고, 여기를 천이 회차를 이 회기로 보시고, 여기를 삼 회기로 보시는 그런, 어, 패턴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보는 거는 이 천삼 회차를 영 회기로 보고요. 그리고 이 회기가 바로 천일 회차가 됩니다. 그래서 이 회기 번호가 이렇게 이 주 멸상태에 지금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확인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헷갈려 하지 마셔라. 그래서 제가 안내 드릴 때 통상적인 분석 패턴에서 보실 때는 삼 회기가 되는 거지만, 제가 현재 만들어 놓은 패턴상에서는 이 회기 번호가 바로 영, 일, 이 회기다. 요 점 참고하셔서 다른 패턴으로 본다는 점 참고하셔서 다른 회기와 헷갈려 하지 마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안내를 드려 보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낙수 구간, 지난주에 안내를 드렸던 구간은 제가 요 구간을 안내 드렸고요. 일 낙에서 삼 낙까지 구간을 안내를 다 이렇게 드렸죠. 두 구간을 안내 드렸는데 아쉽게도 육, 구 구간에서 번호 하나만 출연을 했습니다. 다른 구간들은 이제 멸이 됐고요. 더불어서 일 낙과 삼 낙을, 어, 세, 세 군데 구간을 잡아드렸는데 한 군데만 출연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은 잠시 후에 안내를 드리고요. 이번 주는 천사 회차 대비해서는 일 구간에서 삼 구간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구간은 뭐 당연히 뭐 출연하는 그런 구간이니까 일 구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일 구 정말 중요하고 중요하고 또 중요합니다. 일 구간에 들어가 있는 번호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이 구간에 지난주 멸을 했습니다. 자, 이 주 멸하고 출연했고 일 주, 일 주 쭉 나오다가 간혹 일 주 멸. 자, 그런데 멸을 했어요. 물론, 어, 최근에 이 주 멸이 있긴 함-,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간에 있는 번호들이 또 보여지는 번호들이 좀 있어서 이 구간 관심 있게 보셔야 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일 구, 이 구, 삼 구 요 구간을 좀 먼저 안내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낙수 가로에서 보는 일 주, 이 주, 삼 주 구간이죠. 일 낙, 이 낙, 삼 낙에서는 이 낙과 삼 낙을 우선순위로 좀 두시고, 어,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서, 내려가서 안내를 드리면 십육 낙에서 이십일 낙까지 지금 번호가 지난주에 안내를 드렸는데 여기서도 출연을 했습니다. 근데 한 구간만 출연을 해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죠. 이 구간은 계속 살아 있습니다. 굉장히 여유 공간이 많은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또 마찬가지로 이 구간은 살아있다라고 안내를 드려보면서 그럼 어떤 번호들이 이 구간에 들어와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전 지난주에 박스권에서 일 수 또 일 수, 어, 여기에서 되게 많은 번호들이, 어, 죽었어요. 멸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천삼 회차도 그렇습니다만은 천이 회차도 보면 위에서 지금 당번이 찍혀 있지 않습니다. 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방금 전에 안내드렸던 이 구, 어, 그리고 이 주에서 삼 주 구간 요 구간의 박스권의 번호들, 어, 우선순위로 보시고, 특히 장기 미출수 십일 주 이상에 있는 구간의 번호들은 굉장히 많은 수들이 잡혀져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주 장기 미출수 번호들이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끝으로 이십육 수와 팔 수와 열한 수가 들어왔을 때 평균 사 수, 그리고 여기에서 이 수, 그리고 육 주에서 십 주 구간은 멸하는 이런 패턴들이, 어, 가장 많았습니다. 그런데, 어, 바로 천사 회차 이전에, 어, 과거 회차, 얼마 내려가지 않은 과거 회차에 어떤 패턴이 나왔냐면 여기에서 이 플러스 B 스물여섯 수가 들어갔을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일 수, 여기에서 삼 수가 출현을 했어요. 요 패턴이 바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공략하실 때 일 주에서 오 주 구간을 보시는 거 많은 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보는 거 당연하신데, 첫 번째는 한 사 수 정도, 여기에서 이 수 정도 이렇게 선택하시는 게 일 순위가 될 것 같고요. 좀 안전하게 좀 가신다면은 삼 수, 그리고 일 수, 이 수 요런 형태, 요런 형태로 해서 두 번째 패턴으로 좀 노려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주에 전부 다 여기서 몰빵하지 마시고, 몰빵하지 마시고 일정 부분은 몰빵을 하시더라도, 일정 부분은 몰빵을 하시더라도 좀, 어, 어떤 금액 정도, 한 이천 원, 삼천 원 정도, 혹은 뭐 만 원어치 구매하신다 그러면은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요 아래쪽에 고루 좀 분포시키셔서 잡아가시는 게 좀 안전하지 않을까라고 안내를 좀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번호 빈도 구간 봐야죠. 빈도 총 사 점 오 수 출연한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삼십 수에서 사 점 오 수, 그리고 십 빈도에서 나왔고요. 사 빈도에서 출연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번호들이, 어, 출연해요. 근데 특이점이 잡히면 제가 안내를 드리는데 이번 주도 특이점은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하네요. 이십구 수 들어와 있고요. 어, 팔 빈도에서 오 빈도까지 번호들 우선순위 두시고, 여기에 있는 번호들이 방금 전에 안내드렸던 낙첨표 번호 구간에 어느 구간에 이 번호들이 포진해 있는지 꼭 살펴보셔라, 대입하셔라. 지금부터 안내드리는 모든 번호들은 다 그렇게 대입을 시키시는 겁니다. 자, 구분법 패턴을 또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가지고 왔는데요. 이 구간과 삼 구간이 현재 이 주의 멸 상태에 있습니다. 역대 일 회부터 천삼 회차까지 살펴보았을 때 삼 주 동시멸이 오 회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사 주가 한 번이 있었어요. 굉장히 그 많은 회차는 사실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 주 멸 이후에 출현했던 패턴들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이번 주 이 구간과 삼 구간에 들어가 있는 이 번호들은 그래도 한 번쯤 살펴보시고 참고하실 필요가 좀 있겠다. 삼 주 멸보다는 그래도 한 구간 정도는 출연할 확률이 좀 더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부터 물론, 어, 이 삼 주 멸이 지금 다섯 번이 있는데 이 여섯 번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확률로 보았을 때, 아, 이런 확률보다는 출연할 확률이 좀 더 있는 구간이라고 보여져서 이 구간과 삼 구간, 아, 안내를 드려봤습니다. 자, 필출 구간, 지난주 변수로 작용됐던 부분이죠. 아, 정말 속상한 구간입니다. 멸했어요. 이 주 연속, 어, 멸을 했습니다. 이 주 멸. 이 주 멸은 제가 일 회부터, 어, 천사 회차까지 전부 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주 멸은, 이 주 도-, 연속 멸은 딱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두 번밖에 없었는데 요게 이제 세 번이 된 거예요. 근데 삼 주 멸은 없습니다. 삼 주 멸은 일 회부터 설마 이렇게 나오진 않겠죠. 삼 주 또 멸하진 않겠죠. 자, 그래서 이번 주 열다섯 수 좀 많은 수가 또 잡혔어요. 안타깝게도. 하지만 일 편 시간에 안내드렸던 약수, 그리고 다른 분석가님들이 또 얘기해 주시고 있는 제외수, 이런 부분들 좀 참고하셔서 좀 빼실, 빼, 빼실 수들은 좀 빼시면서 이 번호들에서 이수에서 삼 수 잡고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안내를 드려 보겠습니다. 자, 십 주 단위 번호를 이제 봐야죠. 굉장히 중요한 그런 번호가 들어가 있는 구간이죠. 삼 번, 오 번, 그리고 나머지 번호들 칠해져 있지 않은 부분입니다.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그렇죠. 지난주에 삼십일 번과 사십삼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이 구간에서도 이번 주까지 이 번호들이 그대로 존재할 거고요. 어, 다음 주부터는 이 번호들이 좀 일정 부분 빠지는 번호들이 생기고 새로 진입하는 번호들이 있을 거라고 봐집니다. 삼십 주 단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주 단위에도 지난주 사십삼 번, 이십구 번, 삼십일 번이 출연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칠일이 있지 않은 번호들 우선순위 두시고 관심 있게 보시고요. 더불어서 십 주 단위 번호와 비교를 해보셔서 중복되는 번호가 있다면은 그 번호들을, 어, 추력하셔라. 추력 번호도 마찬가지죠. 칠해져 있지 않은 번호, 요 번호들 좀 살펴보셔라 라고 안내를 드리겠고요. 자, 끝으로 이제 백회기 영빈도, 어, 죠. 구수가 들어왔습니다. 구수에서는 평균 일에서 이 수 정도 출연하는 그러한 구간입니다. 근데 지난, 지난 회차 보면은 이 수 들어왔죠. 똑같은 아홉 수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기도 아홉 수 들어가 있는데 무려 사 수나 출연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 위에 쪽도 올라가도 보면은 평균 이렇게 일에서 이 수 정도가 들어오는 구간입니다. 근데 문제는 걱정되는 부분은 뭐냐, 근래 들어서 이렇게 한 몇 주 정도 출연하면은 멸하는 이런 패턴들이 조금 존재를 좀 해서, 여기 보십시오. 위에도 그렇죠. 출연, 출연을 쭉 하다가 멸하고, 어, 또 멸하고 출연하고, 요렇게 요런 패턴들이 회색으로 칠해져 있는 분들 멸 구간입니다. 요런 부분들이 좀 보여가지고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아, 그래도 좀 안전하게 보험으로 좀 든다고 생각하면 일수 정도는 그래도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여러분께 좀 안내를 드려보면서, 어, 이 편 시간에 안내드렸던, 어, 대략적인 번호들을 그리고 구간에 대해서는 전부 다 안내를 드렸고요. 음, 계속 안내를 드렸던 이벤트죠. 어, 먼저, 어, 모집 인원은 삼십 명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십 명, 이십 분의 구독자를 모실 생각이고요. 이십 분의 구독자를 신청을 받아서, 어, 앞으로, 어, 종합번호에 대해서, 어, 저 종합 추천수가 될 겁니다. 추천수를 어떻게 조합해야 하는지, 그리고 요 아래 제공 내용이 되겠죠. 조합하는 방법, 그리고 따로 제가 잡고 있는 약수, 더불어서 추천수 해서, 어, 드릴 계획이고요. 이, 이 내용을 제공을 드리기 위해서는 좀 안내, 좀 적어드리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카톡이나 혹은 메신저를 통해서 도저히 드리기가 좀 불가능해서 어쩔 수 없이 메일로 드릴 계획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에 발송을 할 계획이고요. 어, 신청은 여기 위에 있는 탑텐드림 네이버닷컴으로 어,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모집 요강, 뭐 되게 거창한데 별것도 없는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모집 대상, 자, 자신의 행운을 믿는 구독자, 그리고 매주 실망하기보다는 긍정적인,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신 구독자 분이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모집 일정, 즉 신청을 받는 날은 이번 달 말까지만 받을 거고요. 어, 앞으로도 제공기간은 일 개월에서 수시로, 어, 제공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삼월 달부터 이제 번호를, 어, 드릴 겁니다.
더불어서 무료라는 점, 어, 잊지 마시고요. 무료라 그래서 막 신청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래도 저희 탑드림을 아껴주시고 그리고 함께, 어, 공유해 주시는, 어, 구독자님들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좀 죄송하지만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중, 그리고 알림 설정, 전체 알림 설정, 요 화면을 캡처를 해주셔서 저한테 메일로 신청을 해주시면, 닉네임 이제 쓰고 계시는 닉네임과 함께 신청을 해주시면 그 메일 주소로 매주 금요일 날, 어, 어떤 내용들과 함께, 어, 이 추천수 그리고 약수 조합하는 방법, 또 그 외에 여러 가지 것들을 앞으로 꾸준하게 드릴 계획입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음, 무료니까, 무료라 그래서 가볍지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저도 열심히 준비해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과 함께 같이 행운을 같이 누리기 위해서 저의 행운이 혹은 여러분의 행운이 다르지 않습니까? 각자의 행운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한테 어떤 행운이 올지 몰라요. 그래서 뭐 조합번호를 얘기하시는 분들도 주변에 계셨는데 조합번호는 말씀을 내가 눈에 들여왔지만 어떤 분이 당첨될지 모릅니다. 알 수가 없고요. 그리고 그 십오 개 수를 추려서 오천오 조합이 나오는데 오천오 조합이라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입니다. 근데 거기서도 만약에 번호가 들어간다는 조건에서 일 등 번호가 나오겠죠. 그러면 어, 천 원씩 산다 그래도 오천오 분이 필요한 거예요. 이건 말이 좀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더 이상 말씀은 드리지 않겠는데, 그래서 구간을 잡아서 드리게 되면, 어, 그리고 이십일 수에서 이십오 수를 이제 드릴 건데, 이십에서 이십오 수 이 안에 만약 육 수가 다 나온다. 그럼 어떤 분은 육 수를 찍으시는 분이 계실 거고, 어떤 분은 오 수, 어떤 분은 사 수, 뭐 이렇게 찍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들. 그리고 제가 조합 방법을 드린다 그랬어요. 어떻게 조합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 그리고 당첨될 확률이 높은지 이 부분도 더불어서 메일로 안내를 드릴 거기 때문에 카톡으로나 혹은 메신저로 드리기가 좀 어렵다. 다시 한번 안내를 좀 드려보고요. 이 편 시간에 있는 번호들, 이 부분도 중요하지만 안내드렸던, 어, 이 번호들 잘 보시면서 낙첨표 끝으로 보시면서 이 편 시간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